پهلوی برمیگرده.
이란에서의 시위는 열두 번째 밤에 정권과 국민 간의 전면적인 내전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가장 주목할 만하고 정권을 끝낼 만한 사건은 수도가 아닌 항구 도시 반다르 아바스와 정유도시 아바즈, 즉 국가의 중심부에서 일어났습니다. 항구와 정유소 노동자들이 총파업과 시위에 동참하면서 사람들이 이 전략적 도시들을 장악하기 시작했다는 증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메네이 정권에게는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정권의 가장 민감한 경제 동맥이 끊기면 테헤란이 이 대중혁명을 견디는 것은 수학적으로 불가능해집니다. 테헤란 거리의 충돌로 인한 연기가 아직 가시지 않은 가운데 진정한 전략적 추진은 페르시아만의 핵심 지점인 이란 남부에서 발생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현지에 신뢰할 수 있는 오씨엔티 소스에서 유입된 확인된 이미지에 따르면 이란의 세계로의 최대 관문이 이제 정권의 통제에서 완전히 벗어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반정부 시위대가 페르시아만에 있는 이란의 가장 전략적인 항구 도시인 반다르 아바스에서 중요한 지점, 세관 게이트 및 주요 동맥을 장악했습니다. 보안군은 이 거대한 분노한 군중 앞에서 후퇴할 수밖에 없었고 일부는 심지어 제복을 벌이고 민간인들 사이에 섞여 도망쳤다고 전해집니다. 이 사건의 중대성을 이해하려면 거리 시위의 개념을 넘어서 반다르 아바스가 이란 정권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기술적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이곳은 단순한 해안 도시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란의 컨테이너 교통의 팔십오 퍼센트와 전체 외국 무역의 칠십 퍼센트를 단독으로 관리하는 거대한 경제 중심지입니다. 지금 이 팬은 숨을 멈췄습니다. 항구 지역에서 찍힌 영상에는 시위대가 크레인 위에 올라가 천구백칠십구 년 이전의 사자와 태양 깃발을 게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 행동은 단순한 천의 교체가 아니라 주권이 바뀌었고 정권의 통치가 이란 땅에서 끝났다는 시각적 선언입니다. 반다르 아바스의 항만 노동자들이 파업에 참여하고 시설을 대중의 통제하에 두는 것은 정권의 대외 무역뿐만 아니라 생존에 필요한 물류 체인도 붕괴시키고 있습니다. 배들은 바다에 정박해 있어 화물을 싣거나 내릴 수 없습니다. 정권은 식량 수입, 산업 원자재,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보안 부대에 필요한 기술 장비의 흐름을 잃었습니다. 항만 노동자들의 파업 참여, 크레인 중단, 시설 통제권의 대중위원회로의 이전은 정권의 대외 무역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생존에 필요한 기본 물류 체인을 붕괴시키고 있습니다. 식량 수입, 의약품, 산업용 부품의 주요 관문이 잠겨있고 그 열쇠가 그 정권을 전복하려는 대중의 손에 있는 나라를 상상해보세요. 만약 정권이 반다르 아바스를 잃게 된다면 현재 이미지들이 이를 암시하듯이 이는 단순히 한 도시의 상실이 아니라 이란의 글로벌 해양에서의 존재의 종말을 의미합니다.
이 도시의 함락은 이란 해군의 주요 기지가 있는 곳으로 성직자들의 관에 박히는 가장 큰 못이 될 것이며 지금 망치는 사람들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나 물류의 질식은 이 재앙 시나리오의 첫 번째 층에 불과합니다. 정권에 대한 위기의 두 번째이자 훨씬 더 치명적인 측면은 국가의 에너지 중심지인 후제스탄주에서 발생했습니다. 이란의 에너지 수도 아바즈에서 나오는 이미지들은 정권이 유전에서의 통제력을 잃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이란 석유 매장량의 팔십 퍼센트를 보유한 후제스탄주의 정유소 노동자들은 마침내 수년간의 민족 차별, 경제적 압박, 열악한 근무 조건에 대해 이제 그만이라고 말했습니다. 노동자들은 단순히 파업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생산을 중단시켰으며 시위자들은 밸브를 닫고 전략적 시설을 해방시켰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루 사백만 배럴의 석유 생산 능력이 이제 직접적이고 물리적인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아바즈시의 통제력을 잃는 것은 혁명수비대, 아이알지씨, 바시즈 민병대 및 국경 너머의 대리군을 자금 지원하는 정권의 유일한 현금원을 고갈시킬 것입니다. 돈의 흐름이 멈추면 충성도도 멈춥니다. 현장 보고에 따르면 후제스탄 지역의 아랍계 인구는 수년간의 소외에 대한 억눌린 분노를 이 전략적 방해 행위와 결합했습니다. 아바즈에서의 이 봉기는 이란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세계 석유 가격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상승시키는 충격파를 일으켜 초인플레이션과 정권의 결정적인 경제 붕괴 시나리오를 촉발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더 이상 개혁이나 임금 인상이 아니라 정권의 생명기관, 즉 심장과 폐의 실패입니다. 이제 그 혼란스러운 거리에서 카메라를 조금 뒤로 당겨 이러한 전술적 사건들이 만들어낸 거대한 전략적 잔해를 살펴봅시다. 반다르 아바스와 아흐바즈 항구 도시에서의 정권 통제 상실은 단지 테헤란의 불이 꺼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 지구 정치적 균형의 흔들림을 의미합니다. 하메네이 정권은 러시아와 중국과 함께 구축한 반서방 블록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밤 그 핵심이 흔들리면서 전체 구조가 와르르 무너지고 있습니다. 먼저 지도에서 가장 중요한 선인 북남 운송회랑 아이엔에스티씨에 집중하세요. 러시아는 카스피해에서 페르시아만으로 이어지는 이 경로에 필수적으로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제재를 우회하고 인도와 무역하며 군사 물류를 유지하기 위해 반다르 아바스를 이용했습니다. 푸틴이 남부 관문이라고 부른 이 경로는 현재 시위대의 바리케이드로 물리적으로 차단되어 있습니다. 반다르 아바스 항구의 통제권이 정권에서 벗어나는 순간 러시아의 유일한 따뜻한 바다로의 안전한 통로가 끊어집니다.
이것은 모스크바의 단순한 상업적 손실이 아니라 군사적 제한입니다. 이는 러시아의 전쟁 기계를 지원하는 물류동맥이 이제 끊어졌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연쇄 반응은 아시아 동쪽 베이징까지 확장됩니다. 오늘 밤을 기점으로 중국의 일대일로 구상의 중동에서 가장 중요한 구간이 붕괴되었습니다. 테헤란 거리의 충돌에서 카메라를 돌려 글로벌 체스판, 사건의 진정한 지정학적 차원, 더 큰 그림에 집중해 봅시다. 오늘날 이란 거리에서 목격하는 것은 단순히 휘발유 가격이나 환율과 관련된 분노의 폭발이 아닙니다. 이것은 세계 독재 체제의 가장 약한 고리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모스크바, 베이징, 테헤란 축에서 수년간 서로를 지지하며 다극 질서를 강요해온 이란의 기둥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붕괴는 현대 역사에서 가장 큰 아이러니 중 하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서부 세계의 악몽이었던 천구백칠십구 년의 이슬람 혁명은 이제 이천이십육 년 모델의 악몽으로 동구권과 독재 정권에 대한 반혁명으로 변했습니다. 하메네이는 역사상 가장 붐비고 시끄럽지만 가장 무력한 고독을 경험하고 있다. 그러나 이번에는 무대에 중요한 부재가 있습니다. 과거 모든 사회적 사건에서 이란 정권을 구하러 온 큰 형님인 러시아와 중국은 이번에는 침묵하고 있다. 독재 정권들이 서로에게 주는 지원은 사실 생존의 형제에 기반을 두고 있다. 하나가 무너지면 다른 하나가 흔들릴 것을 알기에 그들은 도미노 효과를 치명적으로 두려워한다. 그래서 왜일까요? 하메네이의 큰 형들, 러시아와 중국은 어디에 있나요? 답은 간단하고 냉혹하며 교훈적입니다. 독재자들의 고아 상태. 이 동맹은 가치의 결합이나 충성의 서약이 아니라 순전히 두려움과 이익의 파트너십이었다. 그리고 배에 물이 들어오면 선장들은 쥐들보다 먼저 구명보트를 닫습니다. 러시아는 현재 우크라이나 수렁에서 자국 군대를 녹이고 제재 속에서 경제를 유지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푸틴은 테헤란에 보낼 용병 부대도 공중 방어 시스템도 기부할 루블 한 푼도 없습니다. 모스크바의 물류 및 군사 능력은 너무나도 한계에 다다라 전략적 파트너인 이란의 붕괴를 크렘린의 창문에서 무기력하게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수동성은 러시아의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리고 이 붕괴는 러시아가 중동에서 가장 큰 물류기지와 카스피해의 안전, 남보 회랑을 잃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이란이 무너지면 러시아의 남쪽 측면은 완전히 무방비 상태가 되고 시리아에서의 존재는 물류적으로 차단될 것입니다. 러시아에게 이란의 몰락은 자신의 포위가 완성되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중국 전선에서는 상황이 더욱 실용적이고 냉정하며 무자비합니다. 베이징은 자체의 경제 침체, 부동산 위기, 내부 부채 문제에 직면하여 가라앉는 배에 정치적 또는 군사적 투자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중국에게 이란은 저렴한 석유의 공급원이자 일대일로 프로젝트의 정거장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자산이었습니다. 그러나 불안정해지고 내전에 휘말리며 자국민에게 거부당하는 이란은 이제 베이징에게 자산이 아니라 유독한 부채가 되었습니다. 중국의 침묵은 하메네이 정권에 대한 지원을 끊었다는 가장 명확한 신호입니다. 이 상황은 모든 독재 정권에게 아랍의 봄과 유사한 연쇄혁명의 무서운 시나리오를 떠올리게 합니다. 기억하세요? 튀니지에서의 불꽃이 이집트, 리비아, 시리아를 불태웠습니다. 오늘 테헤란 거리에서 외치는 독재자에게 죽음을 이라는 구호가 내일 모스크바나 다른 수도에서 울려 퍼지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바로 이 전염성 있는 용기가 독재자들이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란 국민들이 맨손으로 혁명수비대 탱크를 물리치는 것은 무적의 국가라는 인식을 깨뜨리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샤 정권의 몰락은 신정 독재주의의 모델을 탄생시켰습니다. 당시 이 변화는 지역의 균형을 깨뜨렸습니다. 오늘날 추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은 천구백칠십구 년의 복수입니다. 그러나 이 재대결은 이란의 국내 정치뿐만 아니라 세계 권력의 균형도 흔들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란이 무너지거나 급진적인 정권 교체가 일어나면 러시아의 중동대 물류 중심지와 중국의 에너지 안보 및 일대일로 프로젝트가 위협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란 정권은 실제로 이 과정을 경제 위기라고 부르며 정당성 위기의 깊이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페제시키안이 누가 달러를 가져갔든 그것을 먹었다는 고백은 국가 파산의 공식 문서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개혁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스템을 완전히 중단시키고 싶어 합니다. 이 시점에서 독재 블록의 지원 부족이 정권의 내부 공황을 완전한 공황 상태로 전환시키는 주요 요인입니다. 중국의 시진핑 주석은 이란을 이십오 년간의 전략적 협정을 통해 에너지 안보의 보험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정권이 아흐바즈에서 통제력을 잃으면서 중국의 수십억 달러 투자가 증발했고 전략적 파트너십이라는 동화는 사라졌습니다. 베이징 행정부는 이제 이란 석유에 의존하는 산업을 위한 대안을 찾느라 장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루에 사백만 배럴의 석유가 시장에서 갑자기 철수하면서 생긴 공백을 메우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베네수엘라의 문은 닫혔습니다. 이란의 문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문은 엄격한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이란은 마지막 보루였지만 이제 중국의 에너지 안보는 테헤란 정권과 함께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는 심지어 정권의 가장 큰 보호자인 중국조차도 더 이상 하메네이를 구하기 위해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투자할 사람이 더 이상 없기 때문입니다. 물류와 경제 라인이 하나씩 무너짐에 따라 진정한 도미노 효과는 정권이 가장 신뢰하는 요새, 즉 자체 보안부대 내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십억 달러를 들여 수년간 구축한 정권의 철권이 대중의 분노 앞에서 유리처럼 산산조각 나고 있다. 이 반란의 불길은 테헤란이나 아흐바즈에 국한되지 않았다. 테헤란에서 이스파한까지, 반다르 아바스에서 발루치스탄까지 서른한 개 주의 백칠십 개 이상의 도시에서 사람들이 일제히 봉기했다. 거리에서 그들은 샤시대의 사자 깃발을 올리며 정권이 강요한 정체성을 거부했습니다. 정권의 상징, 하메네이의 포스터, 바시지 기지, 경찰서에 대한 공격은 두려움의 문턱이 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슈하드와 같은 도시에서 정권의 신성한 요새이자 하메네이의 고향으로 여겨지는 곳에서 이 나라는 성직자들을 묻히기 전까지는 조국이 아니다 라고 외친다면 정권의 종교적이고 이념적인 방패도 뚫린 것이다. 이 내부 혼란 속에서 워싱턴의 전략적 경고가 정권의 손을 묶고 시위대에게 유리하게 지형의 균형을 바꾸었다. 도널드 트럼프의 명확한 경고, 시위자를 한 명이라도 죽이면 우리는 당신에게 큰 대가를 치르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메네이를 직접 겨냥할 것입니다. 는 보안군을 주저하게 만든 마지막 심리적 타격이었습니다. 이 경고는 세계와 강대국들이 우리를 지지하고 있다는 인식을 대중에게 강화시켰고, 동시에 정권의 장군들과 혁명수비대 지휘관들 사이에 두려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명령을 내리고 기소당하면 어떻게 하지? 하메네이가 사라지고 내가 공형에 빠지면 어떻게 하지? 테헤란 거리에서 시위대가 장갑차를 점거하고 불태우며 우리가 테헤란을 점령했다고 외치는 것은 이 권력 공백의 가장 명확한 증거입니다. 악의 축인 러시아, 이란, 북한 삼각형의 군사적 차원을 더 깊이 파고들어 봅시다. 이란은 이 삼각형의 자금 제공자이자 드론 공장이었습니다. 항구의 폐쇄와 석유 수입의 감소는 이 삼각형의 중심에 있는 현금 흐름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 일련의 사건은 근본적으로 이란의 지역 테러 네트워크의 자금 조달 모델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항구의 폐쇄는 레바논의 헤즈볼라, 예멘의 후티, 이라크의 민병대에게 영원히 급여일의 끝을 의미합니다. 이란의 경제 붕괴는 중동 전역의 대리군 네트워크를 도미노처럼 무너뜨릴 것입니다. 돈이 없으면 충성도 없다. 로켓이 없으면 위협도 없다.
지금 테헤란은 주머니에 구멍이 난 것이 아니라 물 수 없는 큰 찢어진 틈이 있습니다. 수년간 정권은 제재에도 불구하고 강하게 서 있다고 주장하며 저항 경제라는 동화를 국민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가 보는 것은 저항이 아닙니다. 그것은 완전한 체계적 붕괴입니다. 석유 노동자들이 파업 중입니다. 항만 노동자들이 파업 중입니다. 경찰이 탈영하고 있습니다. 상점 주인들은 셔터를 내렸습니다. 국가가 전선에서 군대가 싸우고 있을 때 패배할 수 있지만 경제, 물류, 보안 관료가 동시에 국민과 합류할 때 그 국가는 기술적으로 붕괴된 것입니다. 망명 중인 레자 팔라비 왕자의 수백만 명을 거리로 불러내자는 호소는 단순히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를 찾는 것이 아니라 천구백칠십구 년의 실수를 바로잡고 정권의 이념을 거부하며 문명 세계를 향해 나아가려는 이란 국민의 열망입니다. 마시하드와 테헤란의 수백만 군중은 투표함이 아닌 불타는 바리케이드 뒤 거리에서 정권의 정당성을 끝냈습니다. 이 역사적인 밤에 성직자들이 모스크바로 도망갈 계획이라는 소문은 끝의 시작이 아니라 가라앉는 배를 버리는 쥐들처럼 끝 그 자체를 알렸습니다. 이란 국민들은 이번에는 물라들의 손에서 펜을 강제로 빼앗아 자신들의 운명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역사적인 순간들, 한 나라의 재탄생을 계속해서 목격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당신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피피알 글로벌의 특별 분석에 대해 정보를 얻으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저희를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